이게 중장 클래스임. 뇌경 맥가이와 대등. <laughs> 맥가이가 누구냐고? <laughs> 나도 모름. 야섭이 밑에 기자랑 기자랑도 한 거임. 아, 이거 밈이구나. 머리, 머리. 이거, 이거 도항이야? 사비시대 대성팔족. 사비시대는 뭐고 대성팔족은 뭐지? <laughs> 춘천외씨 삼십일에서 회산처 회 <coughs> 회전처 뭐야? 뭔 회전처 밥이요? <laughs> 이건 뭐임? 푸시성은 뭐야? 푸시성? 제가 아는 그 푸시일까요? 뭐, 뭐죠 이거? 대한민국의 성씨. 원래 실제로 존재하는 성씨는 아니었지만 용인씨가 푸바오. 용인 용인 푸시? <laughs> 푸바오 푸시요? 푸바오 진짜 씨 푸시네. 그럼 후이바오는 후이씨고 루이바오는 루이씨야? 돈 둘리는 상문 둘씨요. 누리꾼들은 용인 푸시 장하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이거. <laughs> 야, 대한민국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성씨가 오천오백팔십이 개래. 한번 싹 볼까? 야, 여미 곽씨가 있어. 여미라는 동네가 있나봐. 그럼 여미새씨 있나? 여미새씨? 여미, 여미새 있나? 와, 김씨 레전드. 김씨 뭐 씨발 뭐 랜드마크 독점했냐? 와, 뇌가 있어. 물음표 뇌씨. 뇌로 시작하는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 이 사람이야. 이분 아실라나 다들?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이냐면은 이제 흰수염 해적단 출신이시거든요. <laughs> 이 새끼 어 진짜 강합니다. 아니, 내가 얘 이름을 왜 기억하냐면은, 아니 어떤 놈이 유튜브에서 네 명 맥가이로 합성물을 만드는 거야. 도베르만 중장이랑 맞닿아 이끈 게 이게 이게 존나 밈이더라고. 네 명 맥가이 어 합성물. 이 사람은 뭐지? 이 사람 뭐냐? 네 명 맥가이 알고리즘 달라고. <laughs> 도베르만 중장 vs 뇌경 맥가이 원피스 망장면 정상결전 뇌경 맥가이 상황 브리핑. 이거 뭐, 이거 뭐죠?
海軍の作戦が読めたぞ。
아니, 이런 장면이 있었어?
台におびき寄せてワン島を人間兵
<laughs> 아카이누 흰수염 뇌경 맥가이 삼권분립 이지랄. 역시 정상결전에서 뇌경 맥가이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しばし置いて願おう。おお。
<laughs> 다리 씨발 채널 주인 맥가이 거린 타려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이거 존나 웃기네 진짜로. 아니 근데 이거 존나 웃기긴 해. 개뜬 거 없이 뇌경 맥가이 두 개 올린 거. 아니 이거 말고 딴 거 또 있는데? 뇌경 맥가이로 합성물 하는 사람. 아니 근데 한 번 유행이 퍼졌나? 뭐 다른 사람도 있네. 이건 뭐지?
아니 그니까 이, 이런 식으로 만든 사람이 있다니까? 아니 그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타고 들어가 볼까? 아니 여기 타고 가다 보면은 이게 음매드라서 이상한 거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어? 이 사람인가? 뭐지? 뇌경맥, 뇌정맥이 있는데? 어 뭐야, 좋아요 눌려있는데? 이거 방금 내가, 내가, 내가 방금 눌렀냐? 아니지. <laughs> 아니 근데 뇌경 맥가이 싸움 장면이 씨발 도베르만 중장밖에 없어가지고 계속 도베르만 나오는 게 존나 웃겨. 이 새끼, 이 새끼 장면이 이거밖에 없어. <laughs> 장면이 이거밖에 없는데 팬이 있다니까? 아니 그냥 뇌경 맥가이라는 이름이 존나 웃겨. 체형도 존나 웃기고. 아 맞아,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이거 맞아, 기억난다. 씨발 내가 생방에서 이야기했던 걸로 기억난다. 어떤 맥기견이 엔엘 대가리 했다가 엔엘 아님하고 맥가이라고 구라치고 있는 거. <laughs> 아 이 사람 맞아, 이 사람 맞아. 엔엘 아님 이지랄. 뭐야, 방금은 없는 거 같은데? 씨발야, 이거 합, 이거 합성이잖아. 이것도 합성이야. 씨발 주장해놨어. 이거 주장이에요. 이건 뭐지? 뇌 맥가이? 아 맞아, 나 이 사람 맨 처음 이거 봤다. 뇌 맥가이로 봤다. <laughs>
ドーベルマン中将、ドーベルマン中将し置いて願おう。
지랄하고 있네. 난 이틀 전 중장의 강함을 말하는 쇼츠에서 맥가이를 알아버렸고, 어 이것도 보고 싶은데?
평균 내면 칠마일보다 한참 아래인데.
어 뭐야, 안 나오잖아. <clears throat> 쇼츠가 아닐 수도 있어. 아 생각해보니까 해군 중장 전투력 탑 십오인데 여기 도베르만이 있을 리가 없잖아. 뇌경 맥가이랑 싸우는데 여기 있을 리가 없잖아. <laughs> 도베르만 중장이 없습니다. 모몬가, 도베르만, 달마시안 이 세 명의 중장은 흰수염 산하, 도마, 뇌경 맥가이, 데카르만 형제들이 상대했는데 이 사람은 알고 있다는 거야, 뇌경 맥가이의 존재를. 그럼 도베르만 중장을 검색해볼까? 역대 해군 중장 캐릭터 정리?
만 정상결전에서 뇌경 맥가이와 싸웠습니다.
<laughs> 이건가? 이거, 이걸까?
십일.
아 씨발 이게 이러고 지나가는데 그냥 이러고 끝났는데 여기서도 분량이 없어.
정상결전에서 뇌경 맥가이와 싸웠습니다.
내가 알기로 맥가이도 대장, 대장 아닌가요? 대장? 얘도? 그냥 일반 쩌리몹이 아닐 텐데? 뭐야, 이 새끼 대장도 아니었어. 산하해적단 선장이야. 나도 대장인 줄 알았어. 아니 왜냐면은 흰수염 해적단 대장들이 얼굴 보면 알겠지만은 존나 웃기게 생겼거든요? 이 새끼들 생긴 거 봐. 머리에다가 이거 수박 쓰고 있는 에테몬 있고 생긴 것만 보면은 진짜 흰수염 대장상인데, 근데 다라이가 흰수염상이다. 산하든 대장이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그냥 다라이가 흰수염 스타일이야. 어, 흰수염이 좋아하게 생겼어. 맥가이 한번 나무위키 읽어볼까요? 스크롤 꽤 긴데? 진짜로? 이름 맥가이, 이명 뇌경. 원피스의 등장인물 흰수염 해적단 산하로 신세계에서 그 이름을 떨치는 해적이다. 전체적으로 존재감이 없는 흰수염 해적단 산하들 중 묘하게 분량이 있는 편. 나는 솔직히 뭐 킹 알바노고 난 뇌경 맥가이 근황이 더 궁금해. 어.
와! 야, 개멋있는데? 이게 원작 뇌경 맥가인데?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 여기 약간 뭐 로브 같은 거 걸친 느낌에다가 이 머리 웨이브 들어가는 게 진짜, 진짜 존나 멋있네. 극중 비중은 잡조 릴이지만 수염을 만지작거리는 버릇이 있다는 쓸데없이 디테일한 설정 등 웃긴 요소가 많아. 원피스 버닝 블러드 마이너 갤러리에 맥가이를 <laughs> 조명하는 척하면서 해경 중장을 까는 글이 올라온 이유? 아니 이런 게 있어? 아, 이 이후에 단독 문서가 생긴 거야? 아, 나 이거 몰랐어. 난 나 원버겔 안 해가지고. 이게 중장 클래스임. 뇌경 맥가이와 대등. <laughs> 맥가이가 누구냐고? <laughs> 나도 모름. <laughs> 아, 이거 존나 웃기네. <laughs> 뭔, 뭔 생긴 거 진짜 일회용이네요. 뭔 야섭이 미친 새끼요. 뇌경 맥가이 이짤 존나 이카쿠 렌즈 같네? <laughs> 딱, 딱, 딱 언, <laughs> 딱 언더에서 힙합 하는 새끼들이 스토크. 아, 이거 존나 웃기네. 뇌경 맥가이 전마 스타 유즈맵에선 항상 산하 해적단 중 가장 강하게 나옴. 아, 스타 유즈맵에도 있어? 니들 뇌경 맥가이 무시하지 마라. 흰수염 산하 해적단 선장 중에 기억나는 애 누구 있냐? 스쿼드, 오즈, 화이트베이 이 세 명 말고 누구 기억나냐? 맥가이밖에 없을걸? 맥가이가 그 정도임. 하다못해 니들 본대 선장은 기억나냐? 죽은 사치 빼면 마르코, 에이스, 조즈, 비스타, 이조 말고 기억나는 애 있냐? 맥가이보다 기억 안 날걸? 맥가이가 이 정도임. 맥가이도 갤지라노. 뭔 흰수염 개새끼 해봐요. 뭔, 뭔 선동선동 열매요. 이게 재밌어? <laughs> 개, 개정새끼. 아, 이게 존나 웃기네 진짜로. 아, 요약은 뭐야? 아, 한 번에 싹 모아놓은 거구나. 못 가나. 갑자기 인기 많아진 새끼. <laughs> 디자인 저평 쉬는 거 보니 흰수염 산하구나. 아, 내가 말한 거랑 똑같지? 그치 그치. 아니 다라이가 흰수염 다라이요. 흰수염 다라이. 아니 그런 거 같더라고. 영글 티켓 구만 원이다. <laughs> 와이제트 뇌경 맥가이 레진 피규어 판매합니다. 이 새끼 이 새끼 피규어도 있네래. 씨발 존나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존나 재밌네. 이거 뭔 얘기하다가 맥가이 나왔지? 나 왜 푸시 보다가 뇌경 맥가이로 간 거냐? 아! 님 말해 맞아. 성씨 위키피디아. 여기서 뇌씨 보고 내가 뇌? 뇌는 뇌경 맥가이지. 아, 이지랄하다가 나온 거지. 근래 들어서 이렇게 웃은 거 오랜만인데 진짜로? <laughs> 야섭이 미친 새끼 기자랑 기자랑도 한 거임. 아, 이거 밈이구나. 머리 머리 이거, 이거 도항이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푸득푸득. <laughs> 좀 치워줘라 누가. 어? 도항 도항 진짜 애미가 저 뒤져.
아, 왜 말을 그렇게 해요? 왜 팬드립해요? 아, 나 오늘 맥가이에 푹 빠져버렸네. 나 오늘 자면은 그냥 꿈에서 맥가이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씨발 이거 초식 보니까 또 일주일 내내 맥가이 이야기만 할 것 같은데. 넌 뭔데 방정하냐? 중장보다 높아? 너 나한테 맥가이 맞고 싶냐? 맥가이! 이거 맞고 마다라도 죽였어, 짜샤. 키위가 진짜 색깔이 빨개. 이게 루비 레드 키위인데요. 루레키인데 루레키. 이게 엄청 달아. 뭔 레드 헐크보다 헐크가 쌤이요. 헐크는 없는 거야. 창작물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시나요? 헐크 미국 대통령이랑 싸웠다고요? 트럼프 헐크랑 싸웠어? 헐크 같은 이상한 거 빨지 말고 뇌경 맥가이나 빠세요. 아, 아직도 뇌경 맥가이 모르는 문학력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네. 원피스 안 봤어? 네, 보이죠? 몇 명 없다니까. 이, 이 명이? 불사조 마르코, 불주먹 포트거스트 에이스, 다이아몬드 조지, 화검의 비스타. 애초에 이 이명이 있는 것부터 말이 안 돼. 뭐 지가 해군에 신청해. 뭐 씨발 해적이 해군 본부 가가지고 뭐 신분증 만들었겠냐? 근데 막말로 우솝 내리고 맥가이가 타고 있어도 몰라. 오히려 그럴걸? 어? 우솝 왜 이렇게 세렸지? 비슷해. 코도 크고. 실제로 뇌경 맥가이는 야솝 자식이 맞아. 혹시 님들 중에 코 큰 사람 있어요? 그럼 님들도 야솝 자식일 수도 있는 거야. 야솝은 그런 놈이니까. 강아지가 전보 때 볼 때마다 오줌 싸듯이 영역 표시하듯이 야솝도 섬 갈 때마다 애기 낳는 거야. <laughs> 야솝은 그런 놈입니다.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얘 이때 이때 얘 얘 얘 욕 존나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뭔 뇌경 레이저가예요. 뇌경 맥가이 한번 그려줘? 시원하게? 제가 지구에 없는 그림체로 그리거든요. 잠깐만, 이제 봤는데 이 새끼 코가 왜 이렇게 쭈꾸미같이 생겼냐? 야, 어떻게 코가 이렇게 생겼지? 아, 만족스럽네. 오케이, 카톡 프사할 사람 하세요. <laughs> 넌 네가 해요. 사인이요? 어... 이렇게 하고 여기 위에다가 행복하세요. 어, 진짜 괜찮은데? 그림판으로 이 정도의 그림 실력을? 이 새끼 심상치 않은 놈이다. 짜침은 레전드라고? 근데 느낌 있잖아. 저는 여기서 전 그림 공부할 생각 없어요. 난 이 그림체를 살리기 위해서, 난 나만의 이 독창적인 그림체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난 그림 배울 생각이 없어.